자, 저 들어왔습니다. 미스터 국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평가사 28회 계산 문제입니다. 27, 28회 두 가지 나왔는데 둘 다 초창기의 계산 문제라 좀 특이합니다. 특이해. 자, 봅시다. 자, 지금 두 방식, 그러니까 원금 균등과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두 방식에 의해서 산정한 첫 번째 월 불입액의 차액을 물었어요. 그러면 항상 아이디어가 떠올라야 돼. 우리 시험은 두 가지 방식을 동시에 풀도록 대출 상환 흐름을 문제를 냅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하나만 준 적 없어요. 두 개를 동시에 줘. 그런데 이제 잘 봐. 항상 두 가지 방식은 순서가 다르죠. 원금 균등은 균등한 원금이 조건이니까 원금을 먼저 결정하고, 원리금 균등은 균등한 원리금이 조건이니까 균등한 원금과 이자, 요걸 우리가 월 불입액이라고 하죠. 요걸 먼저 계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 방식을 제공했지만 첫 번째 월 불입액을 찾으세요. 그러면 뭐가 바로 나오는 거예요? 이놈이 바로 나오는 거지. 이놈이. 그러니까 원리금 균등의, 그렇죠, 계산을 먼저 하는 게 유리한 거예요. 어떻게? 이거잖아요. 원리금 균등은 거치기간도 없다고 돼 있으니까 6억에 50% 3억 대출 받았다. 3억 대출 받았고 뭐만 곱해주면 된다. 저당상수. 저당상수. 그것도 월 단위니까 월 저당상수와 곱하면 첫 끼에 월 불입액, 원금과 이자액이 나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건, 그렇죠, 원금 균등의 원금과 이자 합계를 첫 해, 첫 번째 상환할 원리금 합계를 구하는 건데, 얘가 문제를 봤더니 3년 거치를 두고 있는 조건이에요. 3년 거치. 그럼 거치 기간에는 원금을 걸어 놓는 거죠. 상환하지 않고 이자만 지급한다고. 그러면 결국 첫 번째 은행에 납입할 금액이야. 첫 번째 은행에 납입할 금액은 결국 뭐밖에 없다. 이자만 지급하면 되는 거죠. 이자만. 이자만. 그러니까 3억 대출 금액 6억에 50% 3억에 월 0.5%를 적용한 게 이게 첫 해 은행에 갖다 바치는 돈이야. 잘 봐. 출제자가 왜 첫 번째 상환할 원금, 첫 번째 상환할 원금과 이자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월 불입액이라는 표현을 썼을까? 거치기간이 있기 때문이죠. 거치기간을 두고 거치기간을 뒀을 때 거치기간 중에 있는 첫 번째 기에 은행에 갖다 줄 돈이 얼마냐, 이렇게 은행에 갖다 줄 돈의 형태로 물어봤다고. 그럼 당연히 거치기간에는 원금을 상환하지 않으니까 아, 이자만 갖다 주겠구나. 그래서 이자만 계산해 주면 되는 거라고 얘가. 그래서 두 개의 차이가 43만 2,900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출제자의 의도를 좀 잘 알고 있어야 된다. 자, 첫 번째 문제 끝. 자, 영업소득세를 계산하세요. 근데 영업소득세를 이런 문제야. 이런 문제에서 영업소득세를 계산하는 방법을 물으면 항상 요 놈을 암기하고 있어야죠. 그래서 우리 암기 코드는 순대가 이상합니다. 이게 암기 코드죠. 영업소득세. 순영업소득하고 대체충당금이야. 시설물의 대체충당금은 더해야 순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자와 감가상각비는 제외시키는 거죠. 그래서 암기 코드가 순대를 먹다가 이상한 게 씹혀, 이상한 게 씹혀. 그러면 툭 하고 뱉어내야지. 그래서 이상한 거 두 개는 공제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순영업소득으로 시작하는 영업소득세 계산 방법이 있고 세전현금 흐름으로 시작하는 계산이 하나가 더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암기를 하나 더 하면 얘는 전대원상이지. 전대원상. 이게 순대 이상, 전대 원상. 근데 잘 봐, 잘 봐. 자, 여기는 이자는 차감이야. 왜? 항상 영업소득세를 계산할 때 시험 문제에서 잘 나오는 게 대출금의 이자. 원금은 세금에서 공제해주지 않는다고. 이자만 공제해준다고. 그러니까 이자는 빼주는 거야. 공제해주는 거야. 세금에서. 그리고 원금은 절대 공제해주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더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자는 빼주고 원금은 더해준다 이런 말이야. 일단 요거 부호를 잘 보셔야 되고. 그러면 순대 이상과 전대 원상은 왜 똑같은 내용을 담고 있나요? 요거 보셔. 순영업소득에서 원금과 이자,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부채 서비스액이죠. 요 원금과 이자를 빼면 세전현금 수지가 된다고. 근데 항상 순영업소득에서 공제해 주는 건 이자만 공제해 주는 거야. 그럼 결국 순영업소득에서 이자를 뺀 금액은 얘가 요렇게 넘어가면 세전에 원금을 더한 금액이랑 똑같다고. 그래서 순영업소득에서 이자를 뺀 금액과 세전에서 원금을 더한 금액이 똑같아.
그래서 두 가지 방식이 있는 거죠. 순대 이상, 전대 원상. 그런데 이 08번의 문제는 시작이 뭘로 줬다? 세전. 그리고 두 문자를 따봤더니 전대, 전대 원상 이렇게 돼 있잖아. 전대 원상. 그러니까 4천에 대체 충당금 더하고 원금을 항상 더하는 거니까 감가상각은 빼고 곱하기 20%라고. 20%. 그러면 세금이 900만 원이 나옵니다. 그렇죠. 얘는 이론 문제를 응용한 대표적인 세금 계산 문제예요. 그러니까 암기 코드가 뭐라고? 순대 이상 전대 원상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11번입니다. 자, 1년간의 현금 흐름을 주고 뭔가 옳은 걸 찾으라 그랬는데 지금 이게 지금 출제자가 물어본 거예요. 그럼 질문. 제가 질문 던져. 스탑 딱 해놓고 질문 딱 듣고 생각해. 이 5개의 물어보는 지표 중에 가장 먼저 봐야 될 거 빨리 찾아. 스탑 해놓고 생각. 강의 내용 생각. 그렇죠. 요 놈을 먼저 봐죠. 요 놈을. 자, 우리가 투자의 현금 흐름을 분석하면 두 가지 정보를 준다고. 투자 금액에 대한 정보하고 소득에 대한 정보. 가유순전 후 소득에 대한 정보를 주는데 투자 금액에 대한 정보가 첫 번째 라인에 있다고. 그리고 투자 금액에 대한 정보를 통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느냐? 두 가지를 쉽게 알 수 있지. 대부 비율, 대출을 받은 비율, 대부 비율 얼마? 15억짜리를 사면서 5억을 대출 받았네요. 15분의 5, 15분의 5, 3분의 1. 요게 우리가 대부 비율이야. 대부 비율. 바로 보인다고. 계산기 치면 3분의 1이니까 0.33333 정도 나오겠지. 자, 그리고 대출을 받았으면 부채, 다른 말로 대출의 건전성을 따진다. 이게 대출이지, 대출. 대출의 건전성, 이게 부채니까. 자, 부채 비율은 부채 건전성을 따지죠. 어떻게? 부자 되려고. 그래서 부채를 자기 자본으로 나눈 거죠. 자기 자본이 10억이니까 10분의 5, 이게 부채 비율이라고. 그러니까 50% 0.5. 바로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틀린 거지. 50%지. 그러니까 대부 비율과 부채 비율은 투자 금액만 봐도 바로 찾을 수 있다고. 다시 한번 봅시다. 15억짜리를 사면서 대출을 5억 받았습니다. 3분의 1을 대출 받았군요. 대부 비율이야. 그리고 대출의 건전성을 따집니다. 자기 자본으로 비교해 보는 거지. 10분의 5, 50%가 부채 비율이구나. 이렇게. 자, 그리고 나머지 지표들은 다 뭘 산정해야 되냐? 순영업소득을 반드시 산정해야 돼. 순영업소득을. 근데 이 문제는 초창기 문제라 출제자가 순영업소득을 제시한 거야. 그러니까 이놈은 무조건 30초 안에 문제를 풀 수 있는 거라고. 순영업소득이 이미 제시됐으니까. 그럼 자, 순영업소득 들어간 거 다 해봅시다. 첫 번째, <clears throat> 순소득 승수. 승수가 보이면 모가지를 쳐서 투자 금액을 위로 올린다. 왜? 승수는 투자 금액의 크기를 측정하고자 하는 지표니까. 그 투자 금액 얼마? 15. 순영업소득 1억 5천. 10배, 15배가 틀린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부채 감당률은 손부채. 순영업소득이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순영업소득은 1.5, 부채 서비스액은 저당 지불액이 부채 서비스액이죠. 조금 전에 부채 서비스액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출제자가 월 불입액. 이것도 부채 서비스액. 원리금 상환액, 이것도 부채 서비스액. 저당 지불액, 이것도 부채 서비스액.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1억 5천, 8천. 그러면 187.5% 나와요. 이게 틀린 거지. 틀린 거지. 자, 수익률 봅시다. 수익률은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를 벌었냐? 얼마를 투자해서 얼마를 벌었니? 자, 얼마를 투자했니? 15억짜리 투자했어. 그리고 얼마를 벌었니 하면 항상 뭘 대답해 준다고? 1억 5천. 그러니까 15억을 투자해서 1억 5천을 버셨어요. 10%. 요게 정답. 그리고 이 수익률을 뭐라고도 부른다? 죄송해요. 이 수익률을 뭐라고도 부른다? 환원율이라고도 부른다. 환원율. 출제는 일반적으로 환원율을 구해라, 환원율을 구해라 이렇게 많이 내는 거죠. 예, 그래서 정답은 5번이야. 자, 그런데 3번은 도대체 뭔데 해설 오류라고 돼 있습니까? 그러면 오류는 아닌데 살짝 섭섭해. 섭섭해. 이게 무슨 뜻이니? 제가 해설을 달 때 잘못 봤어요. 자, 지분 투자 수익률은 지분 수익을 측정하는 거라고. 지분 수익. 그러니까 내 거만 따지는 거야. 그래서 투자 금액도 내 투자 금액이 들어가고 수익도 지분 수익이 들어가는 건데, 자, 투자 금액은 내 거 투자 금액 10억이야. 10억 딱 정해져 있어. 그런데 중요한 건 지분 수익에 해당하는 건 항상 현금 수지 계열이에요. 현금 수지. 근데 현금 수지가 세전도 있고 세후도 있다고. 근데 저는 지금 해설지에다가 세전으로 7%야 된다라고 이것만 지금 해석을 달았더라고. 이것도 지분 수익률이야. 근데 일반적인 지분 수익률은 이 경우는 영업소득세가 있으니까 세후 현금 수지까지 측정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세후 현금 수지를 기준으로 하는 게 지분 수익률의 출제자 의도였을 것 같다 이런 거지. 2%야 돼, 2%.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지분 수익률 찾으라 그러면 영업소득세를 제시하지 않아. 그러면 세전 현금 수지까지밖에 산정이 안 되니까 우리가 세전 현금 수지로 지분 투자 수익률을 측정했는데 이번에는 다르지 않소? 제가 영업소득세가 있다는 걸 못 본 듯 합니다. 그러니까 출제자 의도는 세후로 측정하는 게 이게 출제자 의도겠죠. 저는 세전까지만 측정해놨어요. 그래서 해설 오류라고 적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항상 정리합시다. 투자 금액만 봐도 대부비율과 부채비율, 대부비율과 부채비율은 산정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순영업소득이 나오면 항상 이 세 가지가 공통적으로 뭡니까? 다 순영업소득을 쓰는 애들이라고. 투자 금액을 순영업소득으로 나눈 거. 그 다음에 부채 감당률은 손부채, 순영업소득이 부채 서비스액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부채 감당률. 그 일반적인 수익률은 순영업소득으로 측정하죠. 이게 투자를 해서 순영업소득을 얼마나 벌었니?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순영업소득을 쓰는 거라고. 아주 중요하다고. 아주 중요하다고. 이렇게는 안 나오지만 이 세 가지는 순영업소득의 기준이구나. 머릿속에 딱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자, 그 다음에 13번 봅시다. 기대수익률과 분산. 기대수익률과 분산은 어렵지 않은 계산 문제라고. 그래서 뭐가 필요하니? 시험지에다가 어떻게 정리를 해야 빠르게 계산을 풀 수 있느냐. 빠른 계산을 할 수 있는 요령이야. 그럼 봅시다. 기대수익률과 분산이고, 자, 시장 상황에 따른 수익을 줬고 확률을 줬어. 나는 직감적으로 기대수익률 계산 안 해도 요놈을 찍어. 요놈을 찍어. 왜 그럴까? 자, 그러니까 시장이 불황, 보통, 호황이 올 가능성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이 셋 중에 뭐가 올 확률이 제일 커? 이거지.
그리고 불황과 호황이 올 확률이 똑같으니까 결국 가중평균을 하게 되면 가운데인 30%가 될 거라고. 이런 게 좀 감이 있어야 돼. 기대 수익률은 그냥 30%야 나는. 어? 자, 그런데 이제 FM으로 계산해 보면, 자, 불황이 오면 20%를 얻는데 확률이 30%니까 20%에 30%, 6개. 30%를 얻는데 40%니까 12개, 12%. 40%에 30, 4, 32, 12개. 그러니까 24, 30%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럼 이제 분산을 측정해 봅시다. 분산은 항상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측정을 해. 그리고 해봐. 30%를 나는 예측했어. 30%를 나는 예측했어. 그리고 두 번째, 분산은 항상 두 글자니까 제곱을 하는 수치라는 거. 그럼 해봅시다. 30%를 예측했는데 실제 불황이 오면 20%를 얻어. 그럼 나의 예측이 얼마나 벗어났어요? 10%가 벗어났죠. 10%. 10%의 제곱, 100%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나의 예측이 이 경우는 똑같으니까 제로고. 자, 30%를 예측했는데 40%야. 그러면 나의 예측이 얼마나 달라졌다? 10%. 10%. 그러니까 10%의 제곱이니까 100%의 제곱. 그러면 불황일 때 분산, 보통일 때 분산, 호황일 때 분산이야. 그러니까 또 가중평균하면 100에 30, 30, 30, 100에 30, 30. 그러니까 60, 60% 제곱이야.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퍼센트 제곱이라는 단위는 내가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소수점으로 보지 말고. 근데 출제자는 이렇게 지금 지문을 준다고. 그럼 봐. 우리는 객관식이니까 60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수치에 6자가 딱 하나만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야. 이게 0.0006인지 0.06인지 0.6인지 이런 걸 따지면 객관식에서 문제를 못 푼다고. 6자 딱 하나 있잖아. 그러니까 지문에 6자 딱 하나 있는 것만 찾으면 되는 거지. 예? 그러면 이놈이 정답이지. 객관식이니까. 그래서 문제를 잘 정리를 해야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원가법 봅시다. 원가법 지저분하네. 자, 원가법에 의해서 적산가액을 찾으라는 게 아니라 감가누계액을 찾으라고 돼 있어. 그리고 가만히 봤더니 기준 시점에 재조달 원가를 5억으로 딱 줬네. 그럼 재조달 원가 찾을 필요도 없네. 그러니까 재조달 원가 5억 딱 기록해 놓고 나머지 자료에서는 감가 수정을 하면 되는 거죠. 감가 수정. 근데 감가 수정을 어떻게 하기로 했다? 약속을 하기로 했다고. 항상 재조달 원가 5억, 자, 그리고 내용연수가 얼마니? 경제적 내용연수 50. 경과연수는 얼마니? 18에서 23이니까 5년. 잔가율은 얼마니? 10%. 자, 그러면 조심할 거. 항상 나누기 5년 곱하기, 아니, 나누기 50 곱하기 5년은 이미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결합니까? 이것만 확인하면 되죠. 잔가율 있을 때. 그럼 봅시다. 5억이라는 제조들원가는 새 물건의 가치를 의미한다고. 이게 새 물건, 5억 원짜리 새 물건이 몇 년에 사라진다? 50년에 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나누기 50을 하는 건데 50년에 사라지는데 50년의 말에 얼마가 남어? 10%의 잔존 가치가 남는 거니까 결국 5억의 90%가 감가되는 거지. 10%가 남으니까. 그래서 계산은 5억 곱하기 0.9 나누기 50 곱하기 5 그러면 그냥 기계적으로 감가수정액이 나오는 거죠. 감가수정액은 이 틀을 그대로 활용하는 거야. 시험장에서도 얼른 여기는 제조들원가야. 이미 산정해 놨고 내용연수 50, 경과연수 5, 그 다음에 잔가율 10이니까 10%가 남네. 그러니까 90%가 감가되겠구나. 5억에 90% 나누기 50 곱하기 5. 그러면 감가 수정액이 되는 거죠. 기계적이야. 기계적으로 풀어야 시간 안에 최대 문제를 많이 풀 수 있다. 자, 21번은 직접 환원법인데, 직접 환원법의 시상가액인데 일단 눈에 보이는 게 뭐 있어? 눈에 보이는 게. 눈에 보이잖아, 이게. 토지 환원율, 건물 환원율. 아, 물리적 투자 결합법으로 환원율을 산정하고, 여기까지는 뭐 산정하라는 자료예요? 순영업소득 또는 순소득 산정하라는 거구나. 이렇게 삘이 와야 된다고, 삘이. 예? 자, 그러면 순영업소득 찾읍시다. 2000에 10% 공실로 빠지니까 90% 하면 유효총소득이야. 그리고 유효총소득의 30%가 또 경비로 빠지니까 70%를 하게 되면 이게 순영업소득이죠. 순영업소득 1260이야. 자, 그럼 이번에 뭐 산정한다? 그렇죠. 환원율 산정하는데 가중평균 토지 5개 몇 프로? 50이니까 2.5. 건물 얼마? 7개, 7개 절반 3.5. 그러면 6%지. 6%. 6%.
그런데 이 문제를 이렇게 풀면 안 되죠. 항상 가중평균을 할 때 토지와 건물이 50대 50 그러면 딱 중간 산술평균과 가중평균이 똑같은 경우지. 그러니까 5% 7% 반반이야. 사이에 6%구나. 이렇게 바로 나와야지. 6%구나. 6%구나. 자, 그리고 계산기도 치지 마. 계산기도 치지 마. 순영업소득에서 6% 나누는 건데 이걸 0.06으로 해서 계산기 치지 말라고. 제발 우리는 객관식이니까 이거 암산 되잖아. 6, 2, 12, 6, 1. 그러니까 2, 1로 이렇게 시작하는 지문을 찾아. 그러면 뭐밖에 없어? 요놈밖에 없어. 2, 1 이렇게 딱 끊어서 시작하는 애는 정답 요거지. 계산기를 칠 때도 있지만 암산으로 쉽게 정답을 찾는 것도 평상시에 연습을 좀 하셔야 된다. 자, 이번에는 29번 문제인데 문제를 제가 축소시켰지만 시작이 뭘로 시작합니까? A와 B 사이의 C. 이게 이 틀이라고. 항상 A와 B 사이의 C 그러면 A의 유인력을 구하고 B의 유인력을 구하고 마지막으로 뭘 구해요? 유인력 비율까지 구해야 돼. 잊으면 안 돼. 유인력 비율. 그럼 봅시다. 10만에 10만에 2, 20의 제곱 400 그러면 250. 그 다음에 30만에 20의 제곱 400 나누면 750. 그럼 유인력은 쉽게 산정된다고. 그럼 유인력 비율은 어떻게 구해? 유인력 비율? 두 개 합치면 1000. 두 개 합치면 1000이니까 전체 유인력으로 나눠주면 애가 유인력 비율이야. 유인력 비율. 애가 그 나머지 계산 안 해도 75%겠지. 자, 그런데 단서가 없지만 인구의 몇 프로? 60%만 구매 활동에 유인된다고 했으니까 6, 22, 12,000에 25% 해서 정답 1번. 이렇게 가는 거라고. 원래는 이렇게. 그런데 이 문제를 잘 봐. 원래 유인력 비율을 산정하는 게 맞는데 예외가 있어. 이틀이야. 이틀이 뭔데요? A와 B의 고객의 수를 동시에 다 준 경우야. 이게 하나만 딱 주면 A 매장에 유인되는 고객 수를 측정하세요. 그러면 다 산정해 줘야 되는데 이렇게 두 개를 주면 아주 심플해. 왜? 이쪽이 유인력이 더 크잖아. 대충 몇 대 몇? 얘가 1이면 얘가 3이잖아. 그러니까 B 쪽으로 3배가 더 많이 가지. 근데 1번 봤더니 3, 3은 9. 너 정답이야. 그러니까 유인력만 딱 구한 다음에 이쪽이 유인력이 3배 크네. 이게 3배 더 인구가 많이 가겠지. 3, 3, 9의 정답이야. 얘는 왜 안 돼? 3배가 안 되잖아, 이쪽이. 이쪽이 2배밖에 안 되잖아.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라고.
이해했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유인력 비율까지 산정해야 되는데 이 문제는 유인력 단계에서 해결이 끝나버려요. 그리고 뭘 볼 필요도 없어. C말의 인구의 60%가 뭐 하든 뭔 상관있어. 뭘로 찾는데? 1대 3의 비율로 찾으니까 그냥 정답 1번이야. Thank you thank you 왕 thank you야. 언제가? A와 B를 동시에 주는 경우야. 아주 thank you thank you지. 자, 이번에는 28회 마지막 문제네요. 자, 수혜 소득 탄력성인데 미분을 통해서 푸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기본적으로 공식을 암기해야죠. 소득의 변화에 수요량이 얼마나 바뀝니까? 요거 찾는 거니까. 자, 그럼 요거 어떻게 찾는지 봅시다. 1, D, Q, 그리고 없어지고, 요거 6, D, Y, 요거 없어지고. 그러면 D, Y분의 DQ는, 그렇죠. 이게 6이 이렇게 되는 거죠. 6이 이렇게. 자, 그리고 소득은 얼마니? 줬고 5. 그러면 Q는 어떻게 구하니? 가격이 5고 소득이 5일 때 여기서 찾아야죠. 여기서. 그러면 5, 20이니까 10, 5, 6, 30 플러스 100 하면 120이 이렇게 되는 거죠. 120. 그럼 정답이 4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공식을 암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